네, 안녕하세요. 밀양스타짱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경북 청도 그 매전면에 나와 있습니다. 주택을 한 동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면 앞에 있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. 대지평수는 235평이고 건물은 공부상에는 19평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보시면은 그 추가로 좀 달아낸 부분도 있게 해서 한 20평 약간 넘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평이 엄청 넘지.
네, 그리고 보시면 앞에 텃밭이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주차 한 3대 정도 가능합니다.
25평.
가능하고 보일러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사용하고 계시고, 지금 보시면 햇빛이 잘 들어오는데 방향은 남쪽에 가까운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택 뒤에는 아주 넓은 텃밭이 있고요. 마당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택 왼쪽 편을 보면 산이 또 보이고요. 주변에 보면 조용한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. 네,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텃밭이 있고요. 또 마당이 넓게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충분한 공간이고요. 그리고 유실수도 몇 그루 심어 놓으셨는데, 사장님, 저 앞에 심어놓은 나무가 지금 뭐죠?
아로니아.
아로니아입니까?
아로니아하고 사구.
아로니아하고 자두나무입니까? 저 안쪽에는 포도나무죠? 네, 여기 보시면 또 여기 보면 기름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주차를 해놓고도 아주 마당이 넓습니다. 네, 여기 감나무가 한 그루 보이고요. 또 하단이 있습니다. 예, 빨래 잘 마르겠네요. 햇빛이 잘 들어오는 주택입니다. 자, 마당이 이렇고, 자, 주택 보시기 전에 뒤쪽에 있는 텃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집은 이 집의 특색은 집 뒤에 보면 이렇게 또 넓은 땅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텃밭 공간이 다 포함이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한 필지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. 예전에 여기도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. 집이 두 집이 있었는데 저쪽으로 들어오는 문이 있고 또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문도 있습니다. 자, 뒤에는 매실나무 세 그루 보이고요. 네, 요 뒷부분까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토지 모양이 반듯하게 생겼고 그리고 요 뒤쪽에도 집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두 분 올려서 앞에 있는 집이나 뒤쪽에 건축을 해서 같이 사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맨 끝, 동네 맨 끝집입니다. 햇빛이 잘 들어오니까 텃밭에 작물도 잘 됩니다. 현재 쪽파를 심어 놓으셨는데요. 네, 요 뒷집은 예전에 요쪽으로 해서 들어오셨다고 합니다. 여기가 대문이 있던 장소입니다. 네, 참고하시면 되겠고, 자, 여기는 이 뒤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주인분께서 한 7년 전에 이사 오셔가지고 그때 올 리모델링을 다 하셨습니다. 자, 여기는 세탁기가 보이고요. 또 이런 부분도 이 칼을 해버리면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, 그러면 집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아파트에 보시면 베란다 공간처럼 창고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화분도 놓여져 있습니다. 네, 샷이랑 이런 부분을 리모델링 다 하셨기 때문에 수리가 전혀 필요 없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집은 보면 넓은 거실과 부엌이 있고요. 또 방이 두 칸, 화장실 한 칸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네, 거실이 아주 넓게 지금 되어 있고요. 네, 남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부엌이고요. 부엌에서 아까 봤던 다용도실 공간으로 나가는 문이 살짝 보입니다. 네, 그리고 화장실이고요. 네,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. 네, 뭐 깨끗하게 서로 반하기 때문에 따로 수리를 하실 필요가 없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큰 방에 요거는 붙박이장은 아니고 일반 농을 설치해 놓았네요. 사이즈도 제법 넓어 보입니다. 네, 주택은 공부상에는 19평인데 실제 평수는 한 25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. 네, 내부 다 둘러보셨고 이제 밖에 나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택 다 둘러보셨습니다. 오늘 주택은 청도 IC에서 오시면 15분 거리에 있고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나오면 매전면 사무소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시골에 햇빛 잘 들어오고 마당이 넓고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.